월요일 출근길입니다. 월요일. 월요일이지만 뭐 글쎄요. 저는 어차피 월, 화, 수, 목, 금, 금, 금이기 때문에 월, 화, 수, 목, 금, 금, 금을 평생 해왔기 때문에 진짜 평생인 것 같아요. 학생 때는 학생 때대로 일복은 엄청 많아갖고 일복은 엄청 많아서 나는 평생 하여튼 간에 주말 없이 지냈는데 뭐 월요일 날도 뭐 오히려 월요일 날이 편안하죠. 주말에 더 빡시게 일하니까. 자, 월요일 날 아침입니다. 그래서 좀 차가 좀 밀리네요. 근데 무슨 요새 오늘 할 얘기 주제는요, 선진국병이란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선진국병. 되게 선진국 좋아하더라고요. 선진국 그 뽕병, 선진국뽕이라고 할까? 국뽕이라고 할까? 그런 거 있지 않았습니까? 선진국이 이렇게 되고 싶은가? 여기 저는 이제 후진국 베트남에 살고 있는데요. 장단점이 있죠. 예전에 제가 젊었을 때 여행 많이 다닐 때, 친구들하고서는 그때 30대였습니다. 친구들하고 지금은 못 보는 친구들인데 이제 그때는 오래전이니까 이제 미국 보스턴에도 한번 들린 적이 있는데 저희가 무슨 일정을 처리하다 보니까 저녁을 놓쳤습니다. 저녁을 놓치고 바빠서 그때 이제 차를 한 대 렌트해서 이제 같이 이렇게 다녔는데 한 8시 정도 됐습니다. 그때 자꾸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아니 뭔 놈이 문을 다 닫은 거예요. 식당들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 한 8시 되니까는 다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다 집에 가는 거예요. 집에 가요. 항상 저희가 그때 그 당시가 벌써 지금 30대니까 언제 거의 20년 전인데 그때 벌써 그 나라에는 미국은 그때 벌써 이 보수적인 도시 뭐 이런 뉴욕이나 뭐 로스앤젤레스 이런 데는 안 그랬겠지만 보스턴은 보수적인 도시니까 저희가 물론 좀 그때는 처음 방문한 거니까 <clears throat> 분명히 그때도 문을 열린 데가 있었을 텐데 외국인들이 잘 못 찾고 겨우 헤매다가 그 당시 지금도 기억에 어디 뭐 편의점 비슷한 데 가서 타코, 멕시칸식 타코를 겨우 먹고 사서 먹고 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언젠가는 한번 또 다른 해에는 미국 유타주에 있는 솔트레이크 좀 갔더니 거기도 선진국 도시니까 도시 전체에는 나이트클럽은 딱 한 개. 유타주의 그 저기 수도가 솔트레이크 아닙니까? 거기에 나이트클럽이라고는 딱 하나밖에 없고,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가보지도 않았어요. 아이고, 이게 선진국이거든요. 무미건조해. 재미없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시스템이 꽉 짜여 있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뭐 예의는 바르고 그런데 사실상 가면 다 쓰고 있고, 재수 없으면 또 언제 총 맞아 죽을지 몰라요. 재수에다가 또 어떤 놈 부딪히면 총 맞아 죽을 수 있는 게 또 미국이고, 선진국이란 게 세금은 또 엄청 많고 유리지갑 그런 게 이제 그리고 선진국인데 글쎄요, 그것도 좋죠. 물론 안정적이고 좋은데, 대한민국이 얼마 전에 이제 그 OECD가 인정하는, 차타가 인정하는 그 선진국이 됐다고 하시니까 다들 저도 이제 기쁜 마음으로 이제 그거를 선진국 시민이 <clears throat> 비슷하게 된 것을 행복하게 여기고 있는 중인데요. 근데 선진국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따라오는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보면은 회계 기준, 국제 회계 기준을 더 열심히 따라가야 되겠죠? 네. 국제 회계 기준을 열심히 따라가려면은 무슨 일이 생깁니까? 저자 모릅니다만 하여튼간에 이 최근 유행하는, 최근 문제가 닥치고 있는 뭐 대출 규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은행의 충당금 확보라든지 이런 걸로 파생되어지는 그 대출 압박, 원리금 상환, 이런 문제가 다 선진국병입니다. 선진국 회계 시스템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맞닥뜨리는 거죠. 맞닥뜨린다, 뜨린다는 것이죠. 직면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선진국이 이제 되었으니까 세금이 이제 막 올라가죠. 당연히. 예, 선진국 그 시스템 병입니다. 저는 선진국 병이라고 봐요. 세금이 엄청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재생에너지를 이제 막 하는 거죠. 예, 석탄이나 뭐 이런 그 화석 연료를 덜 떼고, 이제 재생에너지, 예를 들어서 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것 쪽으로 많이 좀 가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사실은 선진국하고 상관없는 거는 원전입니다. 원전. 원전은 선진국 되더라도 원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의 선진국은, 대한민국 선진국은 어쨌든 간에 원전도 폐기한다 이런 겁니다. 하여간 뭐 그렇게 되니까 이제 재생에너지 위주로 하게 되니까 전기값이 이제 치솟게 되죠. 예, 전기값이 치솟습니다. 그리고 또 선진국 병 중에 하나는 의료비가 폭증하는 겁니다. 예, 의료비가 일반 서민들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치솟는 것이 또 선진국 병입니다. 네. 뭐 줄줄이 뭐 얘기를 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네, 또 선진국 병 중에 하나는, 선진국의 특징은 양극화가 심해지는 것도 선진국의 증상이에요. 네, 그래서 이 계급이 고착화됩니다. 계급 간의 이동이 어려워지고 상하 간에 계급이 고착화되는 일종의 귀족 사회 비스무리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런 현상 중에 하나가 교육 시스템이 <clears throat> 분리가 되죠. 일반 사람들과 귀족들, 이른바 귀족층들이라고 그럴까, 부유층들 간의 자녀들의 교육이 분리가 되고, 전에는 이렇게 뒤섞여 살던 인간들이 이제는 계급에 따라서 생활과 거주가 완전히 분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이 되는 거죠. 실제로는 한 나라 사람이 아니라 다른 세상에 서로 사는 사람이 돼서 서로가 이해를 못하게 되고, 이제 그것이 서로 간에 단절이라고 그럴까? 어쨌든 다른 세계의 인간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이 다 선진국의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대체적으로 볼 때 격렬한 그것에 반발이 생기게 되고, 그런 반발은 또 그런 일반 대중을 무마해야 되니까 또 파퓰리즘이 득세하게 되고 좌파화하게 되죠. 아무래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일이에요. 왜냐면은 일반 대중들이 그런 뭐 벌레들도 아니고 이른바 개돼지들도 아니고 사람인데, 아니 그렇게 되면은 생각하지 않겠어요? 생각하게 되기를 이거 비판하는 시각이 더 늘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일반 대중이 또 표는 갖고 있잖아요. 표. <clears throat> 선거권을 갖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으니까 파퓰리즘이 득세할 수밖에 없죠. 표를 얻으려면은. 근데 이게 딜레마가 뭐냐면은, 무슨 딜레마가 있냐면은, 일반 대중의 표는 어때? 표는 어때? 실질적인 모든 정책은 부유층들에게 혜택이 가는 그런 정책을 펴야 되거든요. 이게 굉장히 고도의 테크닉을 필요로 하죠. 이율배반적이죠. 그러니까는 결과적으로는 일반 대중들이 표를 끌어 모아서 부유층들에게 갖다 바쳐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갖다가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표를 갖다 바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 또 이 선진국으로 가는 중요한 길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하기 위하여 온갖 그 다양한 제도와 또 이 그 굉장히 기발한 선거 캠페인, 또 이 전략, 모략, 일종의 뭐 그런 어떤 뭐 선거 사기꾼 내지는 뭐 선거 <clears throat> 전략가, 뭐 기술자, 뭐 이런 자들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참 우리 현대인들이 당면한 참 여러 가지 그 아이러니한, 영어로 하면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참 곤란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나 항상 우리는 그래도 이 몸과 마음이 있듯이 우리는 또 정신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또 정신 승리를 해야 됩니다. 정신 승리를 안 하고 나서는 또 마음이 괴로우니까 정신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정신 승리 중에 하나 하는 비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서, 예, 우리는 선진국 국민이라고 생각, 아주 기뻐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예, 다 이겨내고 기쁜 마음으로 어려움을 감수하면서 이제 열심히 이제 선거를 해서, 네, 선거를 해서 이제 지도자를 뽑아서 그 지도자들이 다 이제 실제로는 뭐 지도층들의 이익을 위한 주로 그런 어떤 정책들을 이제 세우게끔 만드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또 우리 일반 대중들은 또 선거를 통해서 승리했다고 자축하는 정신 승리를 맛보게 되는 그런 참으로 훌륭한 선진국 국민이 되는 것인데요. 자, 이래서 이제 이것을 이런 거를 매번 겪으면서 이제 또 깨닫게 되는 것은, 야, 이것도 한두 해 하지, 이거 도대체 수십 년은 못 해먹을 짓이다, 이렇게 이제 깨닫게 되고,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짓을 나는 했지만은 내 자식에게는 내가 더 이상 못 시키겠다는 또 이 무의식 중에 이게 또 각성이 들게 되고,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자식을 안 낳게 되거나 낳을 생각이 없어지거나 이제 그 밥 먹기 살기 힘들어지다 보니까 정신승리만 하게 되니까, 정신승리만 하게 되는 부작용이 뭐예요? 주머니가 비게 되는 거 아닙니까? 주머니가 비게 되니까 이제 연애도 못하게 되고 결혼도 못하게 되고, 결혼한다 하더라도 자식을 못 낳게 되고, 그 자식을 낳을 생각도 없어지게 되고, 네. 이렇게 되다 보면 또 이제 국가에서는 또 선진국 그 국민의 자세가 아니다, 자식을 안 낳고 독신으로 지내거나 결혼하지 않은 것은 또 선진국 국민으로서의 자질이 부족한 거니까 또 독신세를 물려서 페널티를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면은 국가적으로 볼 때는 너무나 다들 독신으로 지내고 자식을 안 낳게 되면은 이게 그 국가의 생존이 어려워지는 거니까 할 수 없이 당연히 또 이 페널티를 물려야 돼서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되고 이제 선진국 또 들어가는 중요한 선진국이 되었으니까 무슨 뭘 해야 되냐면은 해외 또 원조를 해야 되겠죠. 어려운 나라들, 우리보다 많이 어려운 나라들, 베트남을 비롯해서 동남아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많이 어려운 나라들을 또 이 우리 선진국인 대한민국이 열심히 국고에서 돈을 떼내서 지원을 해야 됩니다. 예, 이런 것을 하다 하고 갖가지 OECD를 비롯해서 EDCF 자금들로 지원을 하고, 또 이 후진국의 많은 노동자들을 또 국내로 데려와서 일을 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외국인 노동자가 오지 않으면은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라가. 왜냐하면 외국인 노동자가 없으면은 누가 시골에서 노인네들만 드글드글한 그 농과 밭에서 일을 씨를 뿌리고 모종을 하고 수확을 거둘 것이며, 누가 그 3D 업종, 4D 업종 그 하기 싫은 한국인들이 하기 싫은 일들을 가서 하게 될 것이고 합니까? 자식들을 낳지 않는데, 예? 세계 최저의 출산율 0.89인가? 그것이 우리나라에서가 세계 최저의 출산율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가 이미 선진국으로 발돋움했다는 중요한 증거 중에 하나죠. 그러다 보면 또 사실은 어떤 일까지 생기고 있냐면은 이 해외 노동자들이, 베트남을 비롯해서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이 노동자들이 또 똑똑한 애들도 들어오거든요. 그럼 이 애들이 여기 와서 또 뭐 노동계층에서는 또 리더가 돼서 그 외국인들이 또 밑에다가 한국인 노동자들을 부리는 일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게 되는 것이 뭐 일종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선진국으로 가는, 당연한 그런 결과가 됩니다. 결과 내지는 과정 중으로 보지요. 이게 험난한 길입니다. 우리가 선진국으로 간다는 것이 이게 험난해요. 이렇게 험난하다 보니까는 선진국으로 뭐 간다고 까불다가 꼬꾸라져 갖고서는 중진국도 아니고 후진국으로 추락한 나라들이 꽤 많죠. 꽤 많습니다. 까불다가. 대표적인 예가 뭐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아르헨티나 그랬고, 그리스 그랬고, 다 비슷한 코스 밟습니다. 네, 선진국으로 간다고 하다가 막 엑셀레이터를 세게 밟다가 그냥 다 꼬꾸라진 케이스들인데, 그 코스들이 다 비슷한데요. 이렇게 저 같은 비전문가가 보기에도 지금 가는 모양새는 그 꼬꾸라진 나라들의 가는 그 코스와 좀 다소간 겹치는 부분이 많지 않은가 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 참 걱정되는 것이죠. 네, 걱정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나 하여간에 뭐 우리는 전통적으로 정신승리에 강한 민족이니까 항상 정신승리를 매우 중요시해 여겼고, 충효사상을 우리는 그 뭐 고려시대는 안 그랬는데요. 주로 이제 조선시대에 들어 주자학, 성리학을 들여오면서부터 지금도 그 문화가 남아있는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충효, 또 공공의 이익을 우리는 위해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공공의 이익을 위해 산다고 하는 얘기를 많이 이제 우리 유교 영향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 많이 오해가 하고 있는 것이 저기 유교에서 얘기하는 공공의 이익이라는 것은 대중의 이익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공의 이익은 윗사람의 이익을 뜻해요. 윗사람의 이익. 주로 이제 그 bureaucracy, 그 관리들이죠. 관리 지배층들에게 얘기하는 공공의 이익은 그 윗사람을 잘 모시는 것이 공공공이다. 윗사람과 나의 같은 계급들, 나와 같은 관료 계급들, 지배계층들의 이익을 잘 맞추고 또 협력하는 것이 공공의 이익을 따르는 것이다. 그리고 아래 것들은 대중이죠. 아래 것들은 사다, 사, 공사할 때 삽니다. 쌍스럽다, 아래 것들이다, 죄가 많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사로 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문화가 우리들 이 조선시대부터 계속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남아있는 우리 민족으로서는 또 함부로 공공의 이익을 추구할 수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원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복잡하죠. 그러니까는 제가 오늘 이 후진국에 사는 사람 입장으로서 선진국의 폐해에 대하여 몇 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후진국 사람 사는 것이 그러면 뭐 너는 후진국에 살면서 뭐 그렇게 뭐 좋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길거리 보세요. 이게 좋아 보입니까? 이것도 거의 지옥이지. 예? 이게 좋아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게 힘든 거예요. 이 후진국에 또 이 단점이 많지 않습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후진국이 별거예요? 우리나라 뭐 한 제가 어렸을 때 기억에, 제가 65년생이니까 어렸을 때 지금도 기억이 많이 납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땐 국민학교였는데 그때는 급식 같은 것도 없었고 도시락을 어머니가 이제 싸주면은 도시락 내에 계란 하나 이렇게 그 양은으로 된 도시락 그런 것도 많이 갖고 다녔어요. 그때는 도시락 요즘 같은 좋은 것도 갖고 있는 거는 나중에 일이고, 그러면 그 안에 저기 그 계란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날은 위에다는 못 얹고 이렇게 판 밑에다가 계란을 이렇게 후라이를 해서 넣어주면은 그것이 아주 큰 겁니다. 그 계란 후라이 하나가. 그러면 좀 애들, 왜냐하면 그 위에다 못 얹어 애들이 뺏어 먹으니까.
밑에다가 넣어야 돼. 밑에다가. 밥 밑에다가 계란 후라이 이렇게 깔아야 돼. 그렇게 하고 그때는 지금도 제가 여기 베트남에서 뭐 K마트 이런 데 가면은 그 추억의 소세지, 지금은 우리 애들은 먹지도 않는 그 이제 긴 동그랑땡 소세지 이런 거, 긴 소세지, 그치, 추억의 소세지죠. 한국에서는 새마을 식당에서 제가 한국에서 베트남을 오기 전에 자주 먹었던 거, 도시락, 추억의 도시락 그런 거를 먹고 사는 거죠. 그런 거 아주 먹으면 뭐 어휴, 오늘 월요일 나서 지각하겠다. 엄청 차가 밀리네. 그런 거 먹고 살고, 뭐 그것도 어떨 때는 못 얻어 먹을 때도 있고, 뭐 교육이란 게 어디 있어요. 그냥 뭐 방학 때가 되면은 아침에 집에서 나가면은 그땐 다 그랬어요. 친구들하고 우르르 몰려나가고 아침에 아침 겨우 먹고 나가면은 어려서는 하루 종일 놀아. 밖에서 애들하고. 뭐 학원 그런 거 어딨어. 뭐 온라인 교육 그런 거 없어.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뛰어놀다가 어두어두해지고, 그러면 점심도 안 먹고 이렇게 놀았는지 몰라요. 그때는 점심도 안 먹고 밖에 놀다가 어둑어둑해지고 배가 고파서 도저히 못 견디면 그때 집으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집에 가서 다 저녁 먹고. 참 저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참 배가 고픈 줄도 모르고 잘 지냈어. 그렇게 재밌고. 참 추억입니다. 추억이에요. 참 추억인데, 그게 이제 후진국이죠. 후진국. 여기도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도 물론 중산층 이상이나 부유층들이야 뭐 교육열이 한국 못지않게 뭐 어떨 땐 더 심한 극렬한 교육열이 있는 것 같은데 특이하죠, 그것도. 하여간에 그래요. 자, 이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선진국으로 가는 길이 험난하다, 그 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노이 닥터입니다.